자, 안녕하세요. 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오가노이드사이언스 같이 말씀드릴 건데, 자, 오가노이드 사이언스가 지금 오늘도 추가 하락이 나오면서 36,500원까지 밀렸고, 지금 장 막판까지 반등 한 번도 없이 이렇게 끝났어요. 제가 이번 시간에는 왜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기서 영상을 찍어드렸을 때 사실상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줄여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그러면 지금이라도 비중을 줄여야 되는 건지 아니면 지금 우리가 저가 매수의 기회로 생각을 해야 되는지 제가 이 부분 위주로 좀 말씀드릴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자, 먼저 제가 여러분한테 한번 5만원대까지 올라갔다가 48,000원 정도까지 내려간 이날의 영상을 찍어드렸을 때 여러분들 신규 상장 공시, 스톡옵션에 대해서 이 공시가 나왔는데 이것 때문에 단기적으로 조정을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물량이 나와서 조정이 나오는 게 아니라 사실 이 공시가 나오면 결국 개인들의 수급들이 분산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요? 투심이 약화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이때 영상 마지막쯤에 말씀드렸던 게 있죠. 제가 뭐라 말씀드려 한번 볼까요?
드리는 거는 조만간에 고점이 다가오니까 이제는 여러분께서 슬슬 매도 준비하셔야죠. 제가 무조건 오른다라고 앵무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슬슬 여러분들 정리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 영상을 여러분들께서요 언제 보셨는지 아실까요? 그 떨어지고 나서 보시고 계세요. 아, 네. 제가 지금 마음 아픈 게 뭐냐면 결국 여러분들께서 지금 여기서 매도를 하지 못해서 아마 후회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우리가 그러면 가장 중요한 이 거래량과 누가 많이 매도했는지 이거부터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있겠죠. 자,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것들을 우리가 좀 체크를 해보면 거래량이 언제 많이 터졌을까요? 당연히 5만 원을 넘겼을 때 880만 주, 거의 900만 주가 터졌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최근에 4만 원을 깨고 나서 거래량이 어떻게 됐을까요? 100만 주도 지금 못 넘기고 있고 오늘 지금 상장 후 최저 거래량을 찍고 있어요. 그런데 눈여겨보셔야 되는 게 지금 수급의 차이가 점점점 줄어들고 있죠. 특히 최근에 개인들이 물량들을 많이 가져갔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오히려 지금 오늘 아예 개인들, 외인들, 기관들 수급 차이가 크지 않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거래량이 없는데 하락의 폭은 더 커졌어요. 이게 결국 뭘 의미할까요? 여러분들 지금 하락은 사실상 주포가 터져서 떨어졌다라고 보기보다는 결국에 어느 정도 관심이 살짝 사라져서 식어서 떨어졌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 말은 결국에 눌림목으로 보셔야 된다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우리가 창구별로 봐도 사실 지금 어때요? 특정 창구에서 오늘 막 매도가 쏟아졌다라고 보기도 상당히 어렵죠. 그리고 애초에 이 종목은요, 보시면 첫날에 풀린 물량이 22.8%밖에 안 돼요. 그런데 중요한 건 148만 주잖아요. 여러분들 이미 이 거래량은요, 수도 없이 상장날부터 해서 5만원 찍는 그날까지 해서 진작에 수십 바퀴 사이클이 돌면서 소화가 끝났어요. 그럼 이거 결국 뭘까요?
여러분들 지금 이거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즉 지금 이 하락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매도 고민을 할 필요는 없고 오히려 홀딩하는 게 유리하시고, 만약에 좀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올 때 비중을 줄이시는 전략들이 가장 유리할 거예요. 다음 주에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거나 갭상승으로 시작하면서 어느 정도 여러분들 매도 기회가 올 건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이 고점을 넘기는 거에 베팅하지 말고 어느 정도 이 고점 수준까지 반등이 나오면 여러분께서 비중을 줄이시는 전략들이 가장 유효할 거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제가 어떻게 할지 여러분께서 궁금할 거란 말이에요. 제가 여러분한테 매수 매도 대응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만약에 여러분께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답답하신 분들은 문자를 주세요. 제 핸드폰 010-2729-6556으로 오가노이드라고 남기시면 제가 여러분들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가장 중요한 언제 매도하고 언제 매수할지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추가 매수나 신규 진입 타이밍 말씀드릴 거고, 나중에 큰 반등이 나올 때 매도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뭐 관련된 뉴스들도 보내드리긴 하겠지만 따로 뭐 나오는 거 없으면 이거는 제가 보내드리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숫자 7 같이 보내주시면 실제로 제가 투자하는 종목이나 올라갈 만한 종목 중에 저평가된 종목들, 제가 노리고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한테 같이 공유해 드릴 거니까 이런 종목들 받고 싶다 그러면 숫자 7도 같이 남기시면 돼요. 어차피 모두 다 무료고 애초에 저는 여러분한테 리딩방 운영하지도 않아요. 텔레그램, 카톡방 이런 거 하지 않으니까 문자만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근데 문자는 여러분께서 받으면 누가 판단하는 거죠? 당연히 여러분께서 판단하시는 거예요. 저는 결국 여러분들 투자에 참고할 수 있는 문자만 보내드릴 거니까 무슨 말인지 아셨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일단 우리가 그러면 아까 제가 창구별로 보여드렸죠. 그리고 또 우리가 봐야 되는 창구가 어디가 있죠? 한투예요. 한투 근데 보시면 여기서 공모 투자자랑 그리고 기존 주주도 여기 가장 많단 말이에요. 근데 별로 그렇게 큰 매도가 지금 없죠. 이걸 우리가 상세로 좀 쪼개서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자, 한투만 우리가 좀 볼게요. 한투만 보면 지금 어때요? 최근에 분명히 첫날이랑 그리고 급등이 나오면서 4만원대 중반에서 후반까지 갈 때 여기서 정말 많은 매도 물량들이 나왔어요. 근데 지금은 어때요? 애초에 순매도 총량이 그렇게 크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결국에 이미 기존 주주들이나 공모투자의 물량들은 애초에 5월달 중순에 다 소화가 끝났고, 그리고 지금 당장 매도 물량들이 나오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상 반등은 나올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죠? 한 달짜리 보호예수 물량. 이 친구들도 결국에 VC 친구들인데 이것들을 결국에 어느 정도 주가를 끌어올렸던 친구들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벤처금융 및 기타 주주에서 동화약품의 14개 회사가 지금 178만 주가 이제 다음 주 초에 풀려요. 언제 풀리냐면 5월 9일에 상장을 했기 때문에 6월 8일 날에 풀리겠네요. 그런데 6월 8일 날은 이제 일요일이니까 6월 9일 날 월요일 날 풀릴 예정인데 얼마 남지 않았죠. 9일 정도 남았는데 어느 정도 주가를 끌어올릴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왜 그럴까요?
얘들은 조금 더 조금 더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리고 나서 자기들의 물량들을 던진다라는 거예요. 비슷했던 종목들을 좀 보여드릴까요? 대진첨단 소재라고 최근에 상장했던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을 보시면 정말 여기서 참 희한하게 움직였단 말이에요. 특히 갑자기 급락이 나오고 나서 야금야금 주가를 끌어올렸어요. 그리고 나서 갑자기 여기서부터 떨어졌죠. 왜 그랬을까요? 여기서부터 보고 계신 물량들이 풀렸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딱 비슷하게 지금 흘러가고 있죠. 얘도 결국에 야금야금 올리면서 자기들의 물량들을 결국에 팔기 전에 급등을 시켜놓고 나서 이렇게 던졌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분명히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도 어느 정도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야금야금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다시 한번 저는 5만원 근처까지 반등이 나올 거다라고 보고 있어요. 물론 여기를 더 넘길 가능성도 상당히 있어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가 결국 이 주식이라는 거는 가능성이 높은 곳에 베팅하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물론 더 올라가면서 여기를 뚫을 확률도 상당히 높겠죠. 하지만 저는 이제 우리가 고려해야 되는 거는 바로 이 overhang 이슈도 있고, 그리고 기존 주주들의 물량들은 더 이상 나오지 않지만 어느 정도 여기서 흘렀던 이 지금 하락에 대해서 다시 한번 되돌림이 나와도 이게 다시 한번 좀 주가에 약세를 보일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단기적인 반등이 나올 때 최대한 좀 비중을 줄이셔야 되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결국에 어느 정도 4만원대 후반에 좀 매도하시는 게 가장 좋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결국 매물대를 켜보면 밑에 빽빽하죠. 그래서 여기 사실상 내려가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결국 이 윗부분 여기서도 보시면 45,000원에서 5만원 이 사이에 결국에 매물대가 다시 한번 쌓이기 시작을 하고, 어느 정도 슈팅이 나와도 여기를 순간적으로 뚫거나 아니면 여기 수준까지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즉 쌍고점 패턴이 나올 확률이 높다라고 보면서 일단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제가 이미 여러분한테 여기서부터 영상을 찍어 드렸던 것도 아마 여러분께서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그런데 제가 <laughs> 여러분한테 무조건 올라간다라고 영상을 찍지 않고 여기서는 여러분한테 솔직하게 비중을 좀 줄여봐야 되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여러분한테 익절하는 모습도 같이 영상으로 찍어 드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지금 다시 한번 떨어지고 있지만 제가 지금 맞췄다라고 여러분들 영상 쓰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오르고 떨굴 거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조만간에 매도해야 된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 이제 제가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제가 조만간에 여러분들 매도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그때 나오실 분들은 문자를 주세요. 제 핸드폰 010-2729-6269로 오가노이드라고 남기시면 돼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